자, 어제 이재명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모두의 대통령, 실용적 시장주의 정부 되겠다라고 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근데 이 두 가지 말이 다 말이 안 돼요. 자, 왜 말이 안 되냐? 잘 보세요. 모두의 대통령을 하기 위해서는요, 가장 첫 번째가 뭡니까? 누가 뭐라 그래도 인사입니다. 인사를 통해서, 탕평책을 통해서 모두의 대통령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보십시오. 모두의 대통령이라 말하면 이재명은 뭘 해야 되죠? 자기 쪽 사람들이 아니라 다른 쪽 사람들 인사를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제 이재명은 누굴 지목했죠? 다른 사람도 아니라 김민석을 지목했습니다. 김민석이 어떤 사람입니까? 윤석열 정부가 탄생하자마자 탄핵 집회를 벌였던 바로 촛불행동, 그 단체에 있는 형제예요. 형제, 김민석의 친형. 네, 김민웅은 야당, 김민석의 친형. 그런데 이런 사람을 지금 국무총리로 내정을 하고 나서 이걸 지금 모두의 대통령이다 라고 말하는 게 이게 얼마나 어불성설인지 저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왜겠습니까? 우리 기억을 떠올려 볼게요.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총리를 인선함에 있어서 그 발목이란 발목을 다 잡아놓고 한덕수란 사람을 총리로 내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좌파들은요, 반대했어요. 심지어 노무현 정부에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덕수를 반대했습니다. 그럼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노무현 정부에서 일을 했던 한덕수도 반대하는 민주당이 모두의 대통령이라 말아놓고 다른 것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를 임기 초부터 벌였던 촛불행동의 형제인 김민석을 국무총리로 내정한다? 이래놓고 어떻게 이걸 두고 모두의 대통령이라 말을 하는 겁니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자, 결국은 뭐겠습니까? 자기가 쓰기 좋은 사람을 갖다 놓는 거죠. 그냥 완전히 이재명에 치우쳐져 있고 완전히 개딸에 치우쳐져 있고 완전히 좌파 쪽에 치우쳐져 있는 그런 인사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왜 그럴까요? 앞으로 포지션을 나눌 거예요. 어떤 포지션? 항상 이재명과 김민석, 그리고 이재명과 박찬대, 이재명과 민주당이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배드캅, 굿캅이에요. 그러니까 김민석은요, 앞으로 악역을 담당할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은요, 그와 관련돼서 나는 잘 모른다는 식으로 착한 척을 할 거예요. 항상 그래왔죠. 탄핵 관련돼서도 민주당이 추진할 때 나는 모른다. 고발장 관련돼 민주당이 추진할 때 나는 모른다. 항상 그래왔던 게 바로 민주당 아닙니까? 그리고 이재명이고요. 앞으로 그런 것들을 과거 민주당이 했던 걸 이제는 행정부까지 끌고 와서 서로 역할극을 할 것이다 라고 제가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더 나아가서 지금 뭐라고 말했습니까?
실용적 시장주의 정부가 되겠다라고 말합니다. 포장은 되게 잘 깔아요. 자, 시청자 여러분, 그러면 이재명이 말하는 실용적 시장주의 정부가 뭔지 뭘까요? 결국에는요, 돈 뿌리는 겁니다. 자, 취임날 추경을 착수했습니다. 이미. 그러면 이 추경 액수가 어느 정도 되느냐? 약 이재명이 말했던 것처럼 최소 삼십오조는 될 거예요. 일단 삼십오조 추경해서 삼십오조 뿌리겠다라는 신규 여러분들. 자, 이걸 두고 지금 이재명은 뭐라 말하죠? 포퓰리즘이 아니라 실용적 시장주의 정부가 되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결국 이 나라에 이재명이 말했던 호텔 경제론이 현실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뭐게 되겠습니까? 저는 이게 반복될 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반복될 거다. 자, 왜냐? 포퓰리즘은요, 중독이에요. 중독. 돈을 뿌리는 사람이나 돈을 받는 사람이나 이거는 중독성이 굉장히 심합니다. 왜냐? 돈을 뿌리는 사람은 지지율이 높아질 거니까, 돈을 받는 사람은 어쨌든 돈을 받게 되는 거니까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악순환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결국 그 악순환의 고리를 우리는 문재인 정권에 한 번 느꼈기 때문에 그 악순환의 깨달음은 전 더 빠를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는 거예요. 과연 돈을 뿌렸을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과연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우리 국민들이 지금까지 생각했던 생각이 유지가 될지 저는 한 번 더 볼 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자, 이런 과정 속에서 가장 문제가 뭐겠습니까? 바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죠. 자, 지금 많은 언론들이 이제 막 이재명이 됐기 때문에 아직 대대적으로 보도는 안 하고 있어요. 왜냐? 일단 간을 봐야 되니까. 그런데 결론적으로 뭐라는 겁니까? 이런 식으로 여론조사가 타이틀로 나온다는 건요, 어쨌든 언론들도 주목을 하고 있다는 거고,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관심도 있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재명의 재판이 멈추지 말아야 된다, 계속돼야 된다 라는 게 우리 국민 대다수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뭐라 말하죠? 이렇게 말합니다. 사법부, 국민 헌법에서도 독립하면 어떻게 하나. 그러니까 마치 사법부가 이재명을 유죄를 내리는 게 국민과 헌법에서 독립되는 것처럼, 마치 사법부가 뭔가 정치적인 것처럼 벌써부터 프레임을 깔고 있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재명 재판을 진행하면 국민 헌법에 독립하는 겁니까? 어떻게 이재명 유죄 주면 국민 헌법에 독립하는 거예요? 자, 보는 것처럼 또다시 말도 안 되는 포장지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결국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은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말하고 그 행동은 민주당이 하는 겁니다. 자, 민주당 뭐 하죠?
이재명 다섯 개 재판에 관련돼서 입법으로 중단, 면소 지금 하려고 계획 중에 있지 않습니까? 자, 실제 어제만 하더라도 취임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대법관 증원법을 강행을 했어요. 그게 뭡니까? 기존 열네 명에서 삼십 명으로 늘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삼십 명을 어떻게 사 년간 연 네 명씩 증원을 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일 년 동안 네 명씩 쭉쭉쭉 그런 식으로 늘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재명이 삼십 명 중에 스물여섯 명을 임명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얘네들은 이 대법관까지도 증원을 하는 걸까요? 결국에는 이재명의 재판은 계속 진행된다는 생각 속에서 그 위기가 도래하고 있고, 혹시라도 재판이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넘어갔을 때 대법에서 유죄 판결 내릴까봐 미리미리 방어막을 쳐놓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급한 이재명의 선거법 방어막을 위해서라도 방탄법 하고 있고, 추후 있을 삼 심 대법원의 선고를 위해서라도 더 큰 방탄을 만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여쭤보는 겁니다. 누가 진짜, 누가 진짜 국민 헌법에서도 독립을 하고 있는지, 저는 누가 뭐라 그래도 이재명과 민주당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했죠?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면 막아낼 수 있을지 제가 생각한 전략과 방법을 보여드렸어요. 자, 그게 뭐라는 겁니까? 어쨌든 민주당이 법안을 통과시키더라도, 그리고 이재명 이 법안을 공포하더라도 어떤 게 있다고요? 절차적인 문제가 있다고요. 그 절차적인 문제가 뭡니까? 바로 국무회의입니다. 자, 실제 헌재가 뭐라 그랬죠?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관련돼서도 국무회의가 안 열렸다, 국무회의 절차가 위반됐다 라고 얘네들이 문제를 삼았었습니다. 그럼 여쭤보는 겁니다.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비상계엄 관련돼서도 국무회의 가지고 문제를 삼았는데, 지금 법률 안에 있어서 국무회의는 필수적으로 열어야 되는 헌법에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걸 열지 않으면 뭐가 되는 겁니까? 이거 탄핵 사유예요. 헌법과 법률을 완벽히 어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국무위원들이 필요해요. 이재명 혼자 망치 두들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국무위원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무위원들은 누굽니까? 윤석열 정부 시절 국무위원들이라고요. 이런 과정 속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윤석열 정부 장차관들이 일괄 사의를 표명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궁금하지 않았습니까? 과연 이재명이 이 사표와 관련돼서 어떻게 할 건지. 자, 예상 그대로입니다.
박성재 법무장관 빼고는요, 나머지를 다 반려했어요. 왜냐? 사표 다 내고 사표 다 받아주면은 국무회의를 못 여니까. 국무회의를 못 열면 이재명 방탄법을 공포를 못하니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들을 자신 방탄법에 들러리로 세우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국무위원들 그 자리에 왜 앉아 있습니까? 특히 이주호 앉아 있을 거예요? 네? 이재명 방탄법에 들러리로 앉아 있을 겁니까? 그거야말대로 진짜 이 나라와 그거야말대로 국민을 배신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다른 법도 아닙니다. 사람이 재판을 받는 거야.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법에 따라서 판결을 받는 겁니다. 근데 그 방탄법에 지금 윤석열 국무위원 들러리 선다? 전 이거만큼 역사의 죄인이 없다 생각해요. 뭐 하는 겁니까? 사표를 냈으면요, 반려를 하더라도 출근을 하지 마세요. 출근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국무회의 못 열어요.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저는 끝까지 지켜보고 계속 저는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나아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이재명이 국무총리 지명만 했어요. 바꿔 말하면 장관 임명은 안 한 겁니다. 장관 지명은 안 한 거예요. 자, 왜일까요? 장관은 지명을 하게 되면 뭐가 필요합니까? 인사청문회를 열어야 됩니다. 더 나아가 국회 인준이 있어야 돼요. 그럼 뭐가 필요하죠? 시간이란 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당장 이재명 파기환송심 오는 유월 십팔일 시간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지금 장관들을 지명하지 않고 국무총리 하나만 딱 지명해놓고 뭐 하는 겁니까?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들 들러리 세워서 정족수 맞춰서 이재명 방탄법을 통과시켜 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 자체가 얼마나 모순이 됩니까? 이재명이 만만, 입만 열면 항상 했던 말이 뭐예요? 내란 종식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내란 종식이란 프레임 아래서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들 수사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말했던 내란 종식에 해당되는 사람과 국무회의를 열어서 이재명 방탄법을 통과시키겠다? 신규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된 소리입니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막 그야말대로 얼마나 모순되는 행동을 하는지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윤석열 국무위원들, 대통령 제대로 보필을 못했다라면 그 책임에 따라서 사표를 냈으면 이와 관련돼서 출근을 하지 말아라. 출근하지 않으면 응줄 탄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뭡니까? 민주당 좌파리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가 생각했던 이재명 방탄법에 저지하는 전략과 방법이라는 겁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얘기들 많이 끌어올려 주세요. 자, 왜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국민 대다수는요, 이재명 재판이 계속 돼, 돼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재판을 진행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국무위원들의 사표 그리고 출근하지 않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자, 과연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웃긴 건 지금부터입니다. 무슨 얘기냐? 어제 이재명이 여야 대표들과 비빔밥 오찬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 말하죠? 양보 타협할 건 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양보 타협할 걸 하겠다는 사람이 왜 그 전까지는 안 했는지 매우 의아스러운데, 이 과정 속에 김용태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재명 면전에다가 선거법, 법원 조직법 처리 심각 우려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바꿔 말하면 이재명 방탄법에 대해서 이재명 면전에 두고 그거 안 된다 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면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재명은 뭐 할 거라고요? 착한 척을 할 거라고요. 그리고 악역은 누가 할 거라고요? 민주당과 김민석이 할 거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어제 김용태 이 발언에 대해서 이재명은 고개만 끄덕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김용태와 관련돼서 민주당이 뭐라 말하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김용태 취임 첫날 거짓말로 헐뜯어 오일 선거법 등 처리 안 해. 그러니까 저는 도대체 김용태가 무슨 거짓말을 했는지 궁금했었는데 민주당 주장에 따르면 이재명 방탄법을 우리는 유월 오일, 즉 오늘에 처리 안 한다. 근데 김용태는 지금 유월 오일날 처리한다고 말했기 때문에 이게 거짓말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지금 날짜가 중요합니까? 민주당이 이재명 방탄법을 어째 통과시킬 거 아니겠습니까? 통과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즉 뭐 하는 겁니까? 또다시 말장난을 하고 있는 건 아니겠어요? 더 나아가 통과를 안 시키겠다는 사람들이 어제 왜 법사위 소위 통과시켰습니까? 법사위 통과시킨 본회의 바로 가는 건데. 자, 지금 보는 것처럼 이 사람들이 또다시 우리 국민들을 어떤 식으로 왜곡시키고 어떤 식으로 또 속여먹는지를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계속 외쳐야 되는 거예요. 계속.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안 하는 척하고 있잖아요. 더 나아가서 뭐 하는 겁니까? 모르는 척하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우리가 계속 외쳐야 됩니다. 어떻게? 이재명 재판 받을 거야? 안 받을 거야? 민주당 이재명 방탄 할 거야? 안 할 거야? 우리가 이 얘기를 계속해서 끌어올려야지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이슈화가 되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지금 나쁜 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금 없는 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똑같은 잣대에 따라 재판은 공평하게 받아야 되고 그 공평성은 어떻게 권력자도 당연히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민주당과 이재명한테 우리가 끊임없는 물음표를 던져야 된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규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끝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